이야, 우리 아들 힘 세네.
오늘 TV.
저희는 지금 제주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동건 씨의 회사 생활을 차분하게 정리하며 일주일 동안 제주살이를 하다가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힐링을 하러 가는데 아침에 시간이 전혀 힐링이 되지 않는.
헬이 없지요.
<laughs> 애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지?
그럼.
김온유 아침에 한 대 꿀밤 맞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저렇게 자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아까 자다가 일어나서 차 밖에 구경하고 있어요. 유변아, 비행기에서 잘 거야? 이제 움직인다.
어두워. 엄마, 비행기 하늘에 날린다.
이제 나를 거야.
어, 그래.
오늘 안 무섭겠어?
아니, 용감해.
옛날에 없었는데 아예 섞여 있는데?
응. 뭐냐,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아, 이야, 우리 아들 힘 세네. 계속 손을 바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엄마도 진짜 맛있어요.
나도 맛있어요.
맞아요. 우리 지금 거의 3시 넘었어. 그지?
응.
아침에 8시에 먹고.
우와, 맛있어, 맛있어. 이번엔 밥까지.
혼자 뭐 하는 거야, 오늘? <laughs> 쟤도 고기 먹방. 맛있지, 이든아.
면 잘 먹네.
말고. 평소 저희는 호텔에 묵었지만, 우리 여기 평소 저희는 호텔에 묵었는데요. 오늘은 이번에 일주일 살기, 제주도에서 일주일 살기는 펜션에서 묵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한 10년, 한 10, 오디오 겹친다 이놈아. 한 10년 전에 오디오 겹친다고. <laughs> 전적인 그런 인테리어예요. 방 2개에 거실 하나인데 호텔로 치면은 약간 스위트룸 같은? 그래서 저희가 혹시 몰라서 이불에서 좀 약간 좀 안 좋은 냄새가 날까 해서 갖고 왔는데 전체적으로 낡긴 했는데 되게 먼지도 없고 깔끔하고 이불에서 냄새도 안 나고 그렇습니다. 요런 거 커튼, 자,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은 있는 <laughs> 그런 느낌? 여기 요 소파도 그지? 근데 소파도 패브릭이어가 냉장고가 있는데요. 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리면 <laughs> 이렇게 이게 저희를 위한 서비스인지를 모르겠는데 <laughs> 꼬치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이거 염통꼬치 진짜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건데 진짜 제일 맛있어 염통이. 오빠.
그래?
안 먹어봤어? 꼬치집 가면은 염통만 나 한 10개 먹어.
꼬치집 가서 염통꼬치 왜 안 먹어봤겠어?
그치? 아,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거 일단 주인님이 넣어놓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역이 <laughs> 이 위에 있고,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답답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딱 옛날식 그런 느낌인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그치?
응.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내일 보여드릴 건데 약간 숲속이어가지고 지금 보일라나? 너무 깜깜하겠지?
지금 이제 깜깜해서 안 보여.
뭔가? 너무, 너무 깜깜하구나. 일단 가성비가 좋다는 거. 7일 동안 만약에 묵을 거면은 사과 음료? 그래, 예, 그럼 사과 음료를 까줄게. 여기로 먹을 거야? 여기로 먹을 거야?
응. 여기.
여기로? 알았어. 유련이도 15개월에
응.
폭풍흡입.
폭풍흡입 하시는, 아, 진짜 김원효는 이거 거의 세 돌 다 돼서 먹었는데, 이 음료수.
어, 맞아.
저기 신나신 분 한 분 추가.
에이, 잘하네. 언니 노래 불러봐.
아이 귀여워.
Are you okay 해봐.
오빠 오랜만에 여보가 정면이다.
그러네.
아, 나 너무 가난한데.
나도 너무 머리 곱슬곱슬이야.
<laughs> 그래도 여보 괜찮아. 이거 제가 머리 해준 거예요.
맞아요. 짠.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응. 짠. 저기 귀여워.
짠.
짠.
어이, 잘하네.
짠. 응. 응. <laughs> 먹어. 아우, 덮치지 마셔.
뻗들려. 영아. 뻗들려.
지네 쪽으로.
뻗들고 나온 영아.
쟤네 되게 웃긴다.
구독, 좋아요, 클릭.